불가지론, 인간 인식의 한계와 신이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
인류 역사에서 신의 존재라는 물음은 한 번도 끊기지 않은 치열한 논쟁의 장이었다. 철학자, 과학자, 신학자 등 수많은 지성인들이 저마다의 신념과 논거를 제시하며 신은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라는 문제에 몰두해왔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질문에 대해 절대로 확실한 답을 내릴 수 없다 고 보는 입장이 바로 불가지론이다. 토머스 헨리 헉슬리가 불가지론이라는 용어를 처음 제안한 이래 수많은 철학자와 과학자들이 이 태도를 채택해왔다. 오늘은 불가지론이 탄생한 맥락, 철학 및 과학적 담론 속에서 어떻게 자리해왔는지, 그리고 신존재 확률 스펙트럼으로 대표되는 현대의 시각 등을 폭넓게 살펴보고자 한다.
불가지론이란 말은 토머스 헨리 헉슬리가 19세기 중반에 처음으로 사용한 용어다. 그는 영국의 생물학자이자 다윈주의를 적극적으로 옹호했던 과학자로 진화론을 대중에게 널리 소개한 주역 중 한 사람이었다. 헉슬리는 자신의 연설에서 이 단어를 제안한 이유를 이렇게 밝혔다. 많은 사람이 영적 진리에 도달했다고 믿으나 나는 그렇지 않다고 확신하며 그 문제가 원칙적으로 해결 불가능하다는 강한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헉슬리에 따르면 불가지론은 단순히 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는 막연한 태도가 아니다. 인간 이성으로는 증명할 수도 반증할 수도 없는 대상을 함부로 단언하지 않는다 라는 인식론적 원칙을 지키자는 철저한 방법론에 가깝다. 다시 말해 헉슬리는 모든 문제를 대할 때 증명되지 않은 결론을 마치 확고한 진리인 양 확언해서는 안 된다는 규범을 강조했다. 이는 데이비드 휴미나 임마누엘 칸트 같은 철학자들의 전통 위에 서 있는 태도다. 즉, 인간 이성의 한계를 인정하고 관찰과 추론을 통해 검증 가능한 것을 다룰 수 있을 뿐 그 한계를 넘어서는 영역에 관해 확실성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흔히 불가지론자를 두고 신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50, 50으로 본다 라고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이것은 불가지론자 대부분이 동의하지 않는 단순화된 해석이다. 어떤 대상이 증명 불가능하다고 해서 그 대상의 존재 가능성과 비존재 가능성이 정확히 같아진다 는 결론은 성급한 일반화라는 것이다. 대표적으로 러셀이 제시한 찻주전자 비유를 들어보자. 지구와 화성 사이 어디엔가 찻주전자가 공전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없다면 그 존재 여부가 똑같이 50%인 것인가? 하고 물어본다. 그 답은 아니다, 이다.
헉슬리를 위시한 불가지론자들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신이든 찻주전자든 그 대상을 확인하거나 부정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므로 판단 보류 상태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다. 이것을 원칙적으로 대답할 수 없는 불가지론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런 불가지론자들은 증명 불가능하므로 가능성이 반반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오히려 아무 결론도 낼 수 없으므로 확률 추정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태도를 견지한다.
그러나 모든 불가지론자가 위와 같은 철저한 판단 보류만을 지지하는 것은 아니다.
현대에 와서는 신의 존재를 과학적 가설처럼 볼 수 있고 여전히 어렵더라도 증거가 축적되면 가늠할 수 있는 문제로 간주해볼 수도 있다는 입장이 제기된다. 예컨대 어떤 과학자들은 신이 과연 우주 어딘가에 존재하며 우리에게 특정한 방식으로 개입했는지를 실증할 만한 관측이나 증거가 나타날 수도 있다고 가정한다. 이 맥락에서 자주 인용되는 것이 신존재 확률 스펙트럼이다. 이를 7단계로 구분하자면 아래와 같다.
강한 유신론자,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100% 확신한다. 나는 믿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라는 카를 융의 발언이 대표적이다. 이 단계에 속하는 사람들은 신의 존재를 단지 믿음의 문제로 보지 않고 마치 과학적 사실처럼 증명된 사실로 여긴다. 그들은 일종의 직관적 지식이나 영적 체험을 통해 신의 실재를 확실하게 인지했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다른 이들이 제기하는 의심이나 반론에는 별다른 의문을 두지 않는다. 그 결과 이들은 어떤 종교적 교리에 대해서도 흔들림 없이 수용하는 경향이 있다.
사실상 유신론자, 확률이 매우 높지만 100%는 아님. 나는 확실히는 알 수 없지만 신을 굳게 믿으며 신이 있다는 가정하에 산다. 이들은 신이 존재할 가능성을 극도로 높게 본다. 1번 단계인 강한 유신론처럼 절대적 확신은 아니지만 현실 생활과 가치관에서 신을 중시하고 신의 뜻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 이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신앙적 체험이나 종교적 가르침을 통해 신의 존재에 대한 강한 확신을 느끼지만 동시에 논리적으로 100% 증명이 불가능하다는 사실도 인식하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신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아니면 일상 속에서 신앙적 태도를 일관되게 유지한다.
유신론 쪽 불가지론자, 50%보다 높지만 아주 높지는 않음. 확실하지는 못하지만 신이 있다고 믿고 싶다. 이들은 신의 존재 가능성을 과반 이상으로 평가하지만 스스로도 그 확신에 조금은 의심을 품고 있다. 신이 존재한다고 가정하면 삶의 의미와 지향점을 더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종교나 영적 체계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려고 한다. 하지만 논리적 과학적으로 명백한 증거를 찾지 못했고 그 점에서 살짝 불편함을 느끼기도 한다. 그래서 때때로 회의가 들긴 해도 그래도 신이 있을 것 같다 는 쪽으로 마음이 기운다. 불가지론의 태도를 일부 유지하면서도 감정적으로는 유신론에 가깝다고 볼 수 있다.
철저한 중립, 정확히 50%, 신의 존재와 비존재는 확률상 똑같다. 불가지론자 중에서도 가장 불편부당한 입장에 해당한다. 이들은 신이 존재한다는 증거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증거도 충분치 않다고 보고 두 가능성을 완벽하게 동일한 무게로 평가한다. 쉽게 말해 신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다는 전제를 지키며 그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는다. 이들은 종교적 관점이나 무신론적 관점을 모두 이해하려 노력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양극단 중 어느 것도 선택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삶의 문제에 있어서는 신앙적 태도 대신 합리적 판단 또는 도덕적 기준에 의존하며 신이라는 개념을 특별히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편이다.
무신론 쪽 불가지론자, 50%보다 낮지만 그리 낮지는 않음. 신이 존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존재에 회의적인 쪽이다. 이들은 신의 존재를 완전히 배제하지 않는다. 하지만 50% 이하의 가능성을 두고 신이 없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느낀다.
과학적 합리적 사고를 중시하며 종교적 주장이나 초월적 현상을 검증 가능한 증거 없이 믿기 어렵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6번이나 7번처럼 신이 없다고 단언하는 태도는 지양한다. 왜냐하면 그들도 100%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대체로 회의적 입장에서 신의 존재를 의심하되 그 가능성을 완전히 닫아두지는 않는다.
사실상 무신론자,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0은 아님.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신이 있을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고 신이 없다는 가정하에 산다. 여기서는 신이 존재할 가능성을 극도로 낮게 본다. 강한 무신론과 달리 증명 불가능성을 이유로 100% 장담은 하지 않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신이 없다는 전제에 따라 삶을 설계한다. 많은 과학자나 합리주의자들이 이 범주에 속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신이 존재할 가능성은 만분의 1 정도로 열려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 만분의 1을 고려하기엔 내가 본 증거가 너무 미약하다 고 말하는 식이다. 이들은 보통 종교적 교리에 큰 비중을 두지 않고 세상사나 윤리 문제를 세속적 합리적 관점에서 접근한다. 만약 압도적인 증거가 등장한다면 입장을 수정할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그럴 만한 근거가 없다고 보는 것이다.
강한 무신론자, 융이 신이 있다는 것을 안다고 확신한 것만큼 나는 신이 없다는 것을 안다. 이 단계는 신이 존재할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고 0%로 본다. 1번의 강한 유신론자와 극단적으로 반대되는 지점에 있다. 이들은 마치 신이 비존재가 증명된 것처럼 이야기하며 논리와 과학의 관점에서 그 어떤 초월적 존재도 용납할 여지가 없다고 단언한다. 자신들의 확신의 반론이 제기되어도 인간이 지어낸 신화나 환상이라며 일축하는 태도를 견지한다. 실제로 이 범주에 해당하는 사람은 흔치 않다고 보는 시각도 있다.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무엇이든 0% 존재 가능성이라고 단언하기 위해서는 완벽한 증명을 필요로 하는데 이런 절대적 확신을 지니기란 쉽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일부 학자나 급진적 무신론자들은 과학적 합리적 사고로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다며 초자연적 존재의 문턱을 철저히 닫아둔다.
불가지론은 종종 신의 문제만 다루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인간 인식의 한계를 명확히 하자는 인식론적 입장이기도 하다. 예컨대 데이비드 흄의 철학은 우리가 원인과 결과를 관찰할 수 있을지언정 그 관계가 절대적으로 참이라고 증명할 수 없다고 말한다. 이처럼 모든 지식에는 인간 감각과 이성의 한계가 작용하며 어떤 절대적 실재가 있더라도 그것을 완전히 알 수 없을 수 있다는 것이다. 임마누엘 칸트 또한 물 자체가 인간 이성의 범위를 넘어서는 영역이 있다고 보았다. 칸트는 우리의 인식은 현상만을 다룰 뿐 그 너머 본질에 직접 닿을 수 없다고 주장했다. 이런 전통에서 신이 존재하는지 혹은 존재하지 않는지 역시 원칙적으로 검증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하지만 불가지론이 철학사에서 차지하는 의미는 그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인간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열린 질문을 던진다는 점에 있다. 우리는 특정 문제에 대해 알 수 없음을 선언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삶의 방향까지 완전히 포기하는 것은 아니다. 불가지론자는 무엇이 진리인지 모르겠다는 태도를 유지하되 합리적 추론과 겸손을 바탕으로 자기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일부 현대 과학자들은 신존재론을 하나의 과학적 가설처럼 다룰 수 있다고 주장한다.
예컨대 우주가 정말 초월적 지성에 의해 설계되었는지 혹은 완전히 자연적 과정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실험하거나 관찰하는 것은 어려울지 몰라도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한 일만은 아니라는 견해다. 만약 신이 존재하고 자신의 존재를 명백하게 드러내고 싶어 한다면 언젠가는 관측 가능한 방식으로 자신을 입증할 수 있을 거라는 가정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 무신론 성향의 과학자들은 현재까지 발견된 모든 증거는 순전한 자연 법칙과 진화 과정을 설명하기에 충분하다고 주장하는 반면, 유신론 성향의 과학자들은 아직 설명되지 못한 영역이 남아있으므로 신이 존재할 여지는 충분하다고 말한다. 불가지론자는 이 양쪽 주장 사이에서 둘 다 증명되지 않은 영역이 있으니 섣불리 확신하지 말자는 태도를 취한다. 또한 설령 미래에도 신에 관한 직접적 증거나 반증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매 순간 수많은 과학적 이론에 대해 확률적 태도를 취하듯이 신존재에 대해서도 일정 수준의 확률값을 부여할 수 있다. 즉, 신이 존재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하지 않지만 현재까지의 증거로 미루어 보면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는다고 판단할 수도 있고 그 반대 입장도 가능하다.
불가지론이 던지는 질문과 실존적 함의. 불가지론자들이 나는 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들이 허무주의에 빠져 있거나 아무런 가치관 없이 살아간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이런 태도는 인생을 대하는 또 다른 방식의 진지함을 보여준다. 내가 절대적 진리를 못 찾더라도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 만큼 탐구해보겠다는 결연한 선언이 될 수 있다. 실제로 많은 불가지론자는 증명할 수 없으니 가만히 있겠다 가 아니라 증명하기 위해 더 노력해야겠다 는 과학적 철학적 태도를 견지하기도 한다. 신이 있든 없든 인간은 이 세계에서 어떻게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야 할지 고민하고 윤리와 도덕, 사회적 가치들을 구성해 나갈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불가지론은 완전한 결론을 얻을 수 없다 는 전제에서 시작하지만 인간이 할 수 있는 적극적 탐색의 영역은 여전히 무한하다는 점을 보여준다.
결론, 불가지론은 인간의 지성이 결코 모든 것을 완벽히 인지할 수 없다는 인식론적 겸손에서 출발한다. 동시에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체념과는 거리가 멀다. 오히려 열린 태도로 우주와 인생의 신비에 접근하며 검증 가능성을 탐색하고 증명되지 않은 명제를 함부로 절대적 사실로 규정하지 않는 방법론적 준거를 제시한다. 헉슬리는 이 원칙을 두고 지성의 문제와 관련된 경우 당신의 이성을 따르라 고 요약했다. 그리고 증명되지 않은 결론에 대해서는 확실한 척하지 말라 고 했다. 이 겸손과 신중은 과학이든 철학이든 사상가들이 지켜야 할 태도다. 신의 존재 여부가 그러한 대표적인 예이지만 사실 우리의 삶 전반에서 이런 태도가 요구되는 순간은 무수히 많다.
동시에 인간은 어떻게든 결단을 내리고 살아야 한다 는 점에서 불가지론자라 해도 어느 한쪽에 기울 수밖에 없는 삶의 선택을 하는 때가 온다. 어떤 이는 증명할 순 없어도 신이 있을 것 같으니 그 가르침에 따르겠다 고 말할 수도, 또 다른 이는 나는 증거를 중시하므로 아무런 증거가 없으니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편이 낫다 고 선언할 수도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어떤 근거와 전제 위에서 그 결론을 내렸는지 자각하며 타인의 다른 판단 가능성을 열어두는 열린 마음을 가지는 일이다.